음.
너 그렇게 많이 올리는 거 아니야.
어?
칙칙하고 한 잔 먹고 칙칙하고 한 잔 먹는 거야.
그래?
아니요.
그냥 그,
배고프니까.
얼른, 그러니까 얼른 얼른 먹어야지.
그게 한 접에 삼천 원이야. 진짜 소 한 마리 잡으면 요만큼 나와.
뭐라 그랬지?
안창살.
음.
오, 삼십 퍼센트는 버려. 소시라고.
저 밥 지금 드려요? 밥 됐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와.
술 먹다가 먹자 일단.
우리
그래?
어.
칙칙해서 한 잔 먹자. 빨리 와, 빨리 와.
그래?
어. 그거 와사비 일본에서 사온 거 맛있어.
저 밑에 소주 있어요, 뭐.
어. 그래서 나는 안 해.
그럼 놔두지 뭐.
나는. 난 소금 있어.
맛있다.
음, 짠.
앉아?
계곡은 무서워하면서.
바다파야 얘는.
오, 뒤로 들어왔어.
진짜?
아니야, 그래도 안 들어왔잖아. 더 와봐. 우와. 수영해서 들어올 판인데 이제. 더 들어가, 지가. 안 무서운가 봐. 아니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딱 그 정도가 좋지, 뭉치. 아이고, 파도도 탈 줄 알아. 이리 와. 엄마? 엄마?
어, 오늘 뭉치 물놀이 하고 씻기고, 좀 시간이 지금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인데 이제 백사장 항을 가보려고 합니다. 네, 백사장 항 가서 다시 또 영상 보여드릴게요. 아, 왔는데 여러분 너무 늦게 와서 다 닫았어요. <laughs> 이쪽 그래도 불 켜진 데가 있으니까 왔으니까 한번 구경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춥다.
지금 수꽃게 많이 나올 때래. 어, 개 튀어나왔다. 개 나왔어요. <laughs> 벌써 대하철인가봐.
오징어는 없죠?
무겁지? 내가 아닐까?
아니, 조금 더 있어.
이쪽에는 주말에 차가 엄청 많은 데인데 저쪽으로 보니까 이제 스텔스로 이렇게 하고 있네. 근데 저기 현수막 걸려있네. <laughs> 캠핑 및 취사 행위 금지.
대한민국에서 최고 잘 튀겨 내가. 여, 이.
만세튀김?
에.
아,
안녕? 아가야? 너 사람 좋아하는구나.
예, 사람도 좋아하고 개도 좋아하고. <laughs> 아, 계산해야지.
계산해드릴까요? 네, 이만 원이시고요. 소스가 필요하신가요? 소스는 천 원씩이거든요.
소스 한 개만 주세요. 그럼 맛을 봐야지 왔으니까.
네.
이거 아니야, 이거?
아, 주시겠지.
응.
이만.
이리 와. 이제야.
어, 백사장에 다 문을 닫아서 몽산포항으로 왔어요. 몽산포항에서 여기서 소라랑 조개 사갖고 갑니다. 다행히 좀 늦게까지 문 연 집이 있어요. 안쪽에. 여기 선명호 수산에서 사갖고 갑니다. 수고하세요. 네. 그건 어떻게 먹어요?
이거, 아, 반 잘라줘. 조개탕 끓일 때, 조개탕 끓일 때, 그냥 우리 아씨가 많이 잡아와서 서비스 주는 거니까 고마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그렇지.
칼국수 넣을 때 그냥 같이 넣어버리면 돼요. 아, 고맙습니다.
해물 칼국수 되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개 서비스 한마디 받고 갑니다. 여기 선명호 수산 많이 와서 팔아주세요. 사장님 너무 좋아요. 드디어 해산물 사서 네, 캠핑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게도 한 마리 줬어. 이거 넣으래. 내 칼국수에 넣으면 해물 칼국수가 되는 거네.
더 시원하겠다.
음, 백사장을 좀 늦게 가서 튀김만 사갖고 왔어요. 유명한 튀김집 있다고 그래서. 그리고
오징어 튀김이랑 새우튀김.
어, 오징어 튀김이랑 새우튀김 사갖고, 여기 어디냐, 그 몽산포항을 왔는데 다행히 늦게까지 연집이 좀 있어요.
방지턱이 있습니다.
수산물 파는 데가. 그래가지고 샀어요. 조개 저렴하게 샀습니다. 조개 만 이천 원. 그 다음에 소라, 소라는 불멍하면서 구워 먹으려고 소라 만 오천 원 해서 저렴하게 샀고요. 또 아주머님이 꽃게 한 마리 요번에 많이 잡으셨다고 서비스 주시고 굉장히 저렴하고 친절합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몽산포항 보시면 은근히 차박, 차박 낚시하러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캠핑카도 있고 차박도 있고 낚시 캠핑식으로 한번 우리도 와야겠어. 날씨 좀 선선해졌으니까.
응.
저희는 이제 다시 몽산포 오션 캠핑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또 장도 봐야 되잖아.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마트 가야지.
이어서 오른쪽 한 시
갔다가
해물 칼국수 해 먹어야지.
방향입니다.
아, 면도 사야 되고.
칼국수면. 아, 맛있겠다.
음, 길이 근데 여기가 좀, 이 카라반 끌고 오기 좀 힘들
꼬불꼬불.
한 시 방향입니다.
것 같다.
음.
길이 좀 그렇긴 하다. 아, 아, 그 생각을 못했네. 그냥 낚시하러 올, 올, 오는 건 올만하네. 그치?
차만 가지고 와야지.
어, 차만 가지고 낚시하러 오는 건 괜찮은데,
음. 주차하기도 힘들 것 같은데?
그 카라반 갖고 오면 힘들 것 같아.
음. 카라반은 캠핑장에서만 쓰는 걸로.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음, 끝! <laughs> 해물 칼국수 됐네. 소라를 구울 때 요령 알려드릴게요. 지금 소라를 구우면 이렇게 지금 국물이 나와요. 거품같이 국물이 나오면 익고 있는 중이고요. 이게 다 익으면 이게 딱 마른 느낌이 나요. 요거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익어가고 있는 거죠. 그럴 때 말랐을 때 빼서 드셔야 질기지 않고 식감이 좋아요, 여러분. 어, 가지고.
꽉 찼어, 꽉 찼어.
오,
뭐야.
많이 나와. 내가 웬만하면은 이렇게 토 쏠리지 않는데 막, 어우. 자기는 어떻게 안, 안 그래?
아니, 사랑하는 와이프 오줌하고 그건데 참아야지.
아이, 그걸 떠나서
이게 다 남자들의 고충이야. 여자들이 이거 알겠어?
버리는 사람도 있지, 있겠지. 뭐 남자만 갖다 버려?
이 여자 버린 사람 한 번.
참.
이게 뭐예요? 이게 전어?
그게 전어 어, 새끼. 예.
그리고 밴댕이.
음, 음.
이거 그냥 이렇게 대가리 따서 통째로 드시는 거예요?
우리 고기 좀 보여드려. 저기 있잖아.
저기 잡아놓은 거 있잖아.
우와.
그거 갖다 잡수.
망둥어.
금방 잡은 거야.
아니야, 아니야.
초장만 찍어서 먹으면 돼. 저거.
아, 이거 그냥 이렇게 찍어 드셔도 되는 거예요?
어, 대가리만 자르고
손질해갖고
예.
안에 내장만 조금 칼로 다 이렇게 하고 그냥 찍어 먹으면 돼요. 바닷물에 한번 헹궈서. <laughs> 뭐, 아이고 이런 데 와서 그럼 그 아니 뭐 자꾸 가리면 안 돼.
<laughs> 그럼요. 그런 재미지.
까, 까탈스럽게 그냥 막 되는 대로 살아야 돼.
그래서.
바다 구경도 다 하고 호사한다 너. <laughs>
<laughs> 아, 좋은 시간 되세요. 보기 좋네요.
예, 예. 예, 예, 예.
<laughs> 어제 밤에 왔는데 깜깜해서 못 봐가지고요. 이제 오후에 좀 구경하러 왔습니다. 오늘 또한 뭐, 뭐 잡았나 볼까? 안녕하세요.
예.
뭐 잡으셨어요?
조개.
아, 해루질 하신 거예요? 이게 동죽이죠?
어머, 우와,
예.
야, 동죽 이렇게 많이 잡혀요?
크다.
우와. 그 이거 이제 이렇게 하면 해감이 되는 거예요?
와,
네.
우와.
그치.
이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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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혓바닥 내밀 수 있잖아.
선수시네. <laughs> 예, 예, 예.
그치. 붙었잖아, 애들이 다.
그렇게 할 때 머리를 다 뱉어내요.
얘네가 뱉어내요?
음.
아, 그 대신에 이거 바닷물로 넣어야 되죠? 이렇게 깨끗한 거.
그렇죠.
우와. 혼자 오신 거예요?
아, 뒷사람들도 화장실 갔어요?
아, 사모님하고. 한 구경 잠깐 해도 돼요? 직접 만드신 거네? 야, 두 분이 다 신식이면 <laughs> 딱 좋네. <laughs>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웅치야, 여기 친구 있다.
애기야 인사하고 갈래?
응. 까망이. <laughs> 이름이 뭐예요, 얘는?
얜 탄이에요.
얘도 강아지 좋아하네.
네, 좋아요.
네. 아, 저 좋아해.
얘, 얘도 좋다고 조지.
지금 보더니 막 반응하잖아. 그 그냥 가면 막 이래. 왜 그냥 가냐고.
서운하다고. <laughs>
얘도 그럴 때 있어요. <laughs>
아이고.
되게 좋아해, 얘도 강아지.
뭐냐?
몇 살이에요?
얘 이제 네 살 돼가요.
네 살?
어, 얘는 세 살.
어.
형이네.
안 돼, 안 돼. 얘도 몸무게 나가죠, 걔.
뭔데?
얘 칠, 한 팔 킬로그램 나갈 것 같아요.
아, 그것밖에 안 나가?
얘는요? 타는요?
얘 십일 킬로그램.
어.
요새 살이 쪘어. 캠핑 데리고 다니면서 운동 안
잘 먹었어?
어, 통통하네, 그냥.
하니까.
노는 거예요.
좋아서 그래요.
어, 친구라고.
신난다고 노는 거예요.
예.
아이고야. 아, 반가워서 아주 그냥 좋네, 좋아.
노는 거예요, 이게 강아지들은.
아이고, 심심했네, 얘.
나오신나. 예, 심심했어. <laughs>
이게 뭐야?
청각이요, 청각.
청각? 아, 이 김장할 때 넣는 거예요?
몸에 좋은 거야. 어, 그것도 그렇고.
그럼 이거 바다에서 따오신 거예요?
김장할 때.
예.
삼봉에서 따서 여기서 말리시는 거예요?
그, 그 많더라고요.
음. 한번 만져봐세요.
아, 그럼요.
네.
근데 이제 손이 짜진다는 사실.
그리고 이걸 그냥
음,
이거 이따 초장에다
데쳐갖고
부들부들해.
먹자.
청국청국에
데쳐서
어, 이거 오돌오돌.
무쳐놓으면 맛있어요. 시원한 맛있어요, 이게.
초장에다 찍어 먹으니까 모래 씹히는 맛이하고 기분이 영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아니에요.
좋진 않아요?
그게 아니라
<laughs>
아니에요.
여기서 알알이 알알이 알처럼 나와요.
제대로 삶아갖고 할게 해면, 해갖고 마늘 좀 이렇게 해놓으면 맛있어요.
근데 모르는 사람은 그게 모래인 줄 알아.
아, 아, 이 자체에서 알이
할 줄 모르, 할 줄 모르 그렇지.
근데 그 모래 씹은 맛이
나오는 거예요?
아니 이게 이게 알알이 나와, 알알이.
난다니까.
알알.
아, 그게 알알이야?
예.
알알이 나오는데 언니는 그게
음.
지금은 안 나와.
모래로 생각한다는 거지.
지금은 안 나오지.
그러니까 뿌리 자르고 동생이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좋네.
생겨. 예, 생겨, 생겨.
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네.
와, 레이 차박이다. 아담하네.
미역 있잖아.
아, 비단조개고.
이거하고 이거 골뱅이.
<gasps> 와, 골뱅이가
골뱅이하고 맛.
이거 봐.
이렇게 너, 이렇게 펴지는구나.
골뱅이. 봐.
물에 들어가면
응.
우와. 안녕하세요.
네.
음. 차 구경 한번 해도 돼요?
네, 뭐, 어.
음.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기자기하게.
저기 화장실이에요?
네, 샤워실.
우와.
아, 화장실도 있어요?
있네요.
네. 오, 진짜요? 어, 어디가 화장실이에요?
이거 한번 봐도 돼요?
네, 요렇게.
우와.
오. 네.
앉아서 샤워하면 되겠네. 그, 그 뭐 간단하게 물만 축여도 좀 시원하니까요.
네, 앉아서 샤워. 네, 근데 바다 갔다 오면은 거기 한 번씩 하면. 음, 우리 화장실보다 좋네.
이야. <laughs> 그렇게 깨끗하네요.
진짜 더울 때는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 놓으셨네. 잘 봤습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화장실 비정식이.
감사합니다. 요건 티비도 이걸로 보시네. 스카이, 스카이로. 저 해가 좀 높이 있는 거 같잖아.
응.
한 십오 분, 이십 분이면 뚝 떨어진다. 이거 이제 뭐 드시는 거예요?
해 떠먹으면 맛있는데.
이거 그냥 아니요, 저기 무 깔고요.
말려서?
조림, 조림해 먹으면.
조림으로.
조림으로. 매운탕처럼요?
네, 무 깔고 양념해갖고.
어, 그러니까 조림, 무 깔고.
조림이요, 조림. 근데 조만한 거는 회 떠도 되고.
이 정도 떠도 되는 사이즈잖아요.
응, 너 혼자 입고 다니시면서 맛있다.
저건 이제 반 건조해가지고 또
음.
졸여 먹어도 되고.
졸여 먹으면 맛있어요.
망둥어가 맛있더라고요. 좀 잡았어요?
네, 네, 그냥 망둥어랑 농어 새끼?
오, 농 새끼도 있네. 잡아서 먹을 거 아니죠?
애, 애 풀어줘요.
<laughs> 저 아저씨들 드리세요.
그냥 재미로.
<laughs> 저 아저씨들 먹는 데니까.
아, 진짜?
<laughs> 좋은 시간 되세요.
네.
몽산포 오션 캠핑장. 원래 이박 삼일 계획으로 왔는데 사박 오일이 돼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마지막 밤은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도시락하고 컵라면, 뭐, 네, 편의점 햄버거, 이렇게 또 사박을 보내고 있습니다. 뭉치도 좀 <laughs> 지쳐 보여요. <laughs> 이게 평일에는 이렇게 사람이 없어서 어, 너무 한적하고 좋아요. 주말에는 사람이 꽉 차는데. 아, 먹어봅시다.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요 몽산포 입구에 깨비 식자재 마트라고 있어요. 깨비 식자재 마트 바로 옆에 깨비 식당 있는데, 어우, 한우국밥 뼈해장국 맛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한우국밥, 요거는 뼈해장국인데 소뼈 해장국이에요. 맛있습니다.
맛있어.
음.
냄새가
냄새 하나도 안 나고 직접 나무에다가 불 그 해서 끓여요.
아니라?
어, 장작으로 국물을 끓이는데 맛있습니다. 하, 완뚝했습니다. 완뚝. <laughs> 맛있네. 천천히 먹어. 이 장작으로 이렇게 직접 사골을 끓입니다. 맛이 진짜 깔끔하고 괜찮아요, 여러분. 저도 처음 와봤는데 가격 착하고, 저거 소뼈 해장국은 만 삼천 원이고 한우국밥은 만 원이에요. 근데 정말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캠핑한 것 중에 제일 길게 한 것 같아요. <laughs> 처음인 것 같아요, 기록. 사박 오일 캠핑했는데 느낌이 어떠냐면요, 솔직히 좀 지쳐요. 지치고 힘든데 마지막 날이면은 좀 아쉽다? 더 있으려면 더 있을 수 있고, 몽산포항을 갔을 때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어르신들이 퇴직하고 부부들이나 이제 친구들하고 오셔서 이렇게 평일날 캠핑하시는 모습 봤을 때 이유를 알 것 같고 좀 부럽고 보기도 좋고, 저도 좀 아마 나이가 먹고 이제 퇴직할 때가 되면 그렇게 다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좀 사박 오일 동안 그래도 즐거운 캠핑이었고요. 뭉치도 지쳐서 자고 있어요.
자기는 어때?
난 한 주말까지 쭉 있고 싶은데.
약 삼백 미터 방면 서산 아이씨 방향 우회전하세요.
<laughs> 또 일상생활로 또 돌아가야지.
그치.
세요.
일, 음,
일상생활에 있어야 이런 캠핑도 즐겁다는 게 더 이제 커지는 거지.
그치, 더 즐겁지.
잠시 후
어, 더 와닿을 수 있는 거니까.
음, 이제 또 열심히 돈 벌어서 또 와야지.
비 오고 나서 밤에는 추웠어요. 밤에는 어제는 에어컨이랑 저기 뭐야 루프팬? 아니 그 맥스팬까지 다 끄고 이불 덮고 잤어요. 어제는 좀 추웠습니다. 이제 가을이 왔구나라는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지금 가을이 오고 있구나, 가을이 왔다 라는 뭐 이런 느낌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네이버 캠핑 상자 카페를 만들었어요. 여러분 좀 가입 좀 해주세요. <laughs> 가입자가 너무 없어요. 그래서 거기 그 유튜브 하시는 캠퍼님들도 오셔서 거기다가 영상도 좀 올리고 소통하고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앞으로 이제 가을이 오고 하니까 더 재밌고 유쾌한 영상 많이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크리에이터 정민이었습니다. 바이바이.
빠이빠이.